안녕하십니까. 김근의 마음TV 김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죽었다 살아난 나사로에 대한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11장의 말씀입니다. 나사로를 살린 이 기적은 베다니에 있었습니다. 베다니라고 하는 지역이고 그곳은 예루살렘과 한 10여리 떨어진 곳이었습니다. 주님께서 유월절을 지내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오실 때 베다니에 묵으셨는데 이제 지금은 주님의 그 지상생활의 마지막 주간 때도 그곳에 머무르셨습니다. 그 마리아, 마르다, 나사로는 다 형제지간인데 주님이 메시아이심을 그들은 믿고 있었습니다. 주님께서 병 고치시는 그러한 기적을 베푸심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나사로가 이제 앓고 있을 때 주님께 사람을 보낸 것은 당연한 일이지요. 예. 그래서 이제 마르다가 주님을 만날 때 그 말을 합니다. 제때에 오셨더라면 나사로를 살릴 수 있었을 텐데 지금은 죽은 지 나흘이 됐습니다. 썩어서 냄새가 납니다. 예. 이렇게 안타까워하고 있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주님이 이제 무덤에 들어간 지 나흘이나 된 나사로를 어떻게 살릴 수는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예. 여기에 이제 주님께서 베다니에 있는 나사로, 평소에 잘 알고 있는 사람이죠. 일부러 고의적으로 늦게 도착을 합니다. 베다니에. 예. 요한복음 11장 14절에 보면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그러면서 하는 말씀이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한다. 왜냐하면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가자. 이렇게 일부러 고의로 죽었다는 사실을 알고 오히려 그 살았을 때 있지 않은 것이 오히려 너희를 위해서 기뻐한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사실 주님께서 이제 그 죽은 자를 살린 사건이 성경에는 과거에는 두 번 나옵니다.
한 번은 죽자마자 살려준 사건이고, 또 한 번은 시간은 좀 지났지만은 아직 매장되기 이전에 살려주셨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죽은 지 나흘이 지나서 매장이 됐어요. 그 매장된 나사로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신 것은 이 주님의 권능이 모든 것을 초월해서 있다는 사실을 제자들로 하여금 깨닫도록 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주님의 부활하심을 확신하고 준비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예. 정말 우리 인생에 이 물질적인 거, 육체가 죽으면 이제 그 뒤에는 영의 세계가 존재한다는 것을 믿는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가. 예. 죽음 이후의 세계를 믿는다는 것이 어렵다. 예수께서는 마르다에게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부활이요 생명이라. 예. 또 이 말씀은 요한복음 1장 4절에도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예. 모든 것이 주님으로부터 온다는 거죠. 생명의 근원 되시고 부활이요 생명이라, 예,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으니까 이제 내가 깨우러 가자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예, 깨워야 된다. 우리는 이제 정말로 주님이 우리의 생명의 주가 되신다는 사실을 정말로 의지하고 믿는다면 죽음에 대해서 두려움을 가지면 안 되는 것이죠. 이미 주님께서 영원한 삶을 위해서 준비를 마무리되는 시기를 주님은 알고 계신 것이죠. 어떤 사람이 죽었다 깬 사람이 있어요. 뭐 물에 빠져서 익사했다가 다시 어떻게 인공호흡에서 살아난 사람도 있고, 또 병원에서 죽었다 판명을 받았는데 또 살아난 사람들이 있어요. 예. 그때 그 사람이 살아났을 때 사람들이 깜짝 놀라면서 당신은 하나님이 살려주신 거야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오늘 이 나사로에 대해서 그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그것으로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아들도 영광을 받게 하려는 것이다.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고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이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뭔가 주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뜻이 있다는 거죠.
우리가 이런 것을 보면서 이 성경 말씀의 이런 기록들을 보면서 뭔가 깨달아야 됩니다. 중요한 것을 배워야 됩니다. 여기서 배워야 될 게 참 많습니다. 먼저 우리가 죽는다라고 하는 거, 매장한다고 하는 거, 이것은 오히려 부활을 의미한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부활을 의미합니다. 죽음이 죽음이 아닌 거죠. 오히려 죽음을 통해서 영원한 아름다운 삶 속에서 다시 깨어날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는 기뻐할 수 있어야 된다. 기뻐할 수 있어야 된다. 세상 사람들은 슬퍼하고 이것이 끝난 것으로만 생각합니다만은, 그러나 그것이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새로운 시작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잠깐 동안은 보지 못하니까 슬퍼합니다. 그러나 그 나라에서 이제 영원히 이제 살 곳으로 이사를 했다는 사실을 믿는 것이죠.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너희를 위하여 기뻐한다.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이제 가자. 그래서 이제 돌을 옮겨놨어요. 그리고 주님께서 기도합니다. 아버지여, 내 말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렇게 기도하셔요. 무덤 앞에서. 그러니까 믿음을 주려고 하신다 이 말이죠. 예. 정말 주님께서 이렇게 이제 기도를 하신 것이죠. 우리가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확신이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은 자신의 마음속에 내가 그것을 보면서 선택하는 겁니다. 믿음도 선택입니다. 예. 예. 정말 주님이 하신 모든 기적과 말씀과 하신 모든 주님의 약속이 정말로 사실로 내 마음속에 선택하는 겁니다. 이런 자유 선택에 의해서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예. 선택하는 능력입니다. 예. 정말 주님께 순종하겠다고 선택하는 겁니다. 예. 주님께 항상 나의 삶을 주님 앞에 선택하는 삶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예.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일러주신 그 말씀을, 그 의미를, 교훈을 항상 배우려고 하는 자세가 필요한 것입니다.
주님은 이 기적 자체를 행하는 것보다 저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 하나님 아버지 앞에 믿게 하려고, 오히려 너희들이 그 믿음에 대한 확신을 주시려고, 그것이 더 중요하다는 거죠. 그 중요한 것을 우리는 항상 배우려고 하는 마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